었어요. 사건.
오, 남주가 빠르다. 남주야, 여기 왔으면 끝이야, 남주야, 이제. 여기 왔으면 끝이야. 끝인 거야, 거의.
나 모르고 이렇게 점프했어.
우와, 와!
나 모르고 이렇게 점프했어. 여기에서 이렇게 점프했어. 여기로.
앞에서 기다리라. 문 앞에서. 문 앞에서 죽어라, 그냥.
어?
문 앞에서 죽어.
왜?
아, 형아도 깨야지.
아, 그래.
그걸 몇 번이나 말하고 있니, 형아가.
문 앞인데. 별 먹고.
죽어. 아니, 별 먹고. 17단계야, 여기가?
거의.
여기 말고, 여기 말고. 내가 있는데.
아, 17단계 맞아. 아직 많이 남았던 걸. 여러분,
야, 30단계를 어떻게 깨지?
이거 잘 안 되면 2탄 바로 가겠습니다. 잘 안 되면 2탄 하겠습니다.
빡치면은 앞으로 몇 초 뛰기 하나 해주세요. 답답하시다. 뭐 재밌으실 수도 있겠지만 답답하신 분들은 그냥 앞으로 몇 초만 되감아 있게 새끼들아.
어?
역시 다른 맵이야. 야, 소름, 핵소름. 야, 진짜 뭐야 근데?
아까 이미 만났었는데?
아까 만났었는데 뭐야? 우와.
와, 여러분 아까 봤죠? 아까 이미 만났었는데.
우와, 핵소름.
여러분, 저희 형이 없어졌어요.
우와, 핵소름.
핵소름!
아, 이거 너무 쉬운데? 형아 한 방에 깼어. 형아 한 방에 깼어. 우와.
너무 쉽새끼.
형아, 남 죽겠어?
아니요. 저 지금 가고 있어요.
형아, 눈맵. 아직 안 깼구나.
저는 사막도 어렵다 합니다. 저는 초보라서.
사막 어려워, 남주야. 남주한테는 어려울걸? 아니야, 남주한테 쉬울 수도 있겠다.
형한테 쉬웠는데 남자한테.
형, 나 여기 이렇게 떨어진 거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떨어진 거 이렇게 올라왔다.
그런 맵 없었는데 형한테?
응?
What? 형한테 그런 거 없었어. 응?
나 이거 춤 이렇게 추고 있던 거 이렇게 끄고 나왔어. 일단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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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 점프. 번지.
번지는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거야.
흑룡 태권도. 흑룡 태권도. 아뷰! 형, 형, 형. 아뷰! 형, 어디 있어?
형아, 눈맵에. 남주 깼어?
어.
사막?
너
형은 사막 깼는데.
사실 깼어, 나.
아, 그래? 지금 눈맵이야? 어, 그래. 형한테 거짓말을 쓰다니 남주 나빴어.
응.
야, 이거 길이 어려워, 남주야.
길이 너무 어려워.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 형아는 지금.
어, 그래?
깼다. 오, 야, 바이러스가 가장 어려운데.
맞아.
야, 지옥이 또 나왔다.
아, 형.
지옥에 온 만리장성. 야, 만리장성이 지옥에 파묻혔다.
형, 근데 형, 피라미드 있는 거 실화냐고.
야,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와, 이제는 안 올라가게 패치를 해놨네. 남주야, 지옥에 온 만리장성이야, 요거는. 어, 뭐야? 헐, 기둥에 부딪히면 안 돼. 남주야, 이거 봐봐. 지옥에 왔을 때, 만리장성이 지옥에 왔을 때는 이 불기둥 마주대면 안 돼. 엄청 아파. 한 방에 죽어.
죽어?
응. 기둥 절대 만지지 말았지? 아무리 궁금하더라도.
응.
기둥 비슷한 것도 만지지 마. 죽을 수도 있어. 길 같은 거는 만져도 되지만, 만지거나 가도 되지만, 밟아도 되지만, 기둥은 절대 만지지 마. 엄청 아파. 손이 뜨거워서 죽어.
여기서 내가 죽으면 바로 포기한다.
쉽다, 이것도.
오케이.
야, 19, 20레벨. 형아, 20레벨 왔어.
에헤헤.
남자, 형아, 20레벨 왔어. 이 행복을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30레벨까지 다 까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실패자인가 봐요.
그렇게 말하지 마, 남주야. 야, 달맵 왜 이렇게 쉬워? 근데 바로 앞에서 죽었어. 달맵 바로 문 앞에서 죽었어. 야, 달맵이 끝인 것 같은데? 아니야, 30렙이 끝인데? 별? 별 30개면 30레벨까지인데? 뭐지? 뒤에 진짜 아무것도 없는 투명한 맵인가?
그러게.
아, 그럼 악마인데 진짜 못 깨는 맵인데 아예.
투명 맵이 혹시 있나?
설마는 사람 잡는다는 말 몰라? 설마라고 하지마! 아, 왜 자꾸 여기서 헷갈려? 아.
나 여기서 죽으면 스트레스 팍 받아.
그럼 형아가 다 깨줄게. 형아, 지금 20단계까지 와서 다, 아니, 20단계까지 와서 진짜 다른 건 다 쉬워. 엄청 쉬워져.
오케이, 한 번에 깨야 되나? 아니면 그냥 포기한다. 오케이.
상상아, 상상을 잘 발휘해봐. 상상이잖아, 남주는.
오케이. 히! 자, 훗! 자, 훗! 자, 훗!
오야, 밑에 지구!
자, 훗! 응?
남주야, 지구!
헐!
밑에 지구, 왜 지구로 떨어져봐.
저 날고 있어요.
지구로 떨어지면 죽는다. 통과된다. 야, 여기 다리야, 그냥.
뭐야? 배지 획득했어. 근데 지구로 떨어졌는데.
아, 그래? 나 배지 안 얻었는데. 남주 렉 걸린 게 분명하다. 버그 걸린 게. 분명히 아까 지옥에서 만났었는데 왜 갑자기 사라지느냐 이 말이야.
응. 맞아.
바이러스 맵 때문에. 아, 형아, 남주랑 같이 갈걸. 엄마 드디어 깼어요. 감사합니다. 야, 형아 부자야. 예.
돼지저음통도 그 맵 깼는데.
나 부자야, 부자. 유, 부자다.
나도 부자 될 거야!
유, 달러야. 근데 한국 돈이면 얼마나 좋을까. 부자! 야, 부자 단계 왜 이렇게 깨기 쉬워? 야, 23단계 남주야.
나는 실패자다.
헐! 형아, 22단계.
나는 실패자다. 이건 깰 수 없어.
남주야, 형아 깨줄게 그럼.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걸 왜 못 깨지?
나는 실패자야.
22단계 한번 깨봐, 남주야.
우와. 헐.
22단계 진짜 신나. 21단계 있잖아. 너무 쉬워.
비트박스.
남주야, 21단계 진짜 쉬워. 너무 쉬워서 탈이야.
아, 그래요?
응.
일회용 크림.
남주야, 남주도 부자 됐어. 21단계 부자.
나 그냥 죽었어.
21단계 부자.
예, 바닥이. 나는 파파구리. 아니. 아! 고라파덕. 나는 고라파덕. 너는 고라파. 준비 시작. 뻔.
여기는 뭔가 좀 남주야 형아.
빰빰 빰 빰빰.
야, 우리가 바이러스 스토리를 짓다면은 맵이 갑자기 달라지면서 세상이 갑자기 달라지면서 우리가 작아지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컴퓨터 속에 들어왔어. 근데 컴퓨터가
형, 아까 그거 파란색 그거 바이러스 파란색 된 거 같은데?
야, 바이러스가 있잖아.
응.
엄청 깨끗해지면서 우리가 깨줘서 우리가 그 맵을 깼잖아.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깨끗해져가지고 파워가 생겨가지고 우리를 이제 글로 보내준 거야. 다시 한번 가라고. 너에게 보상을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고. 그런 식으로 물으면서 지금 가을로 왔어, 형아. 아, 가을 너무 좋아. 우리 만날 수 있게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 제발 가을에선 아! 나 죽을 뻔했어.
형아, 남주 때문에 죽었죠. 깨라, 남주야.
이런.
힘내라. 상상의 날.
암, 함,
깨끗한 바이러스 맵.
히, 아!
거기서 소원 빌어봐. 만날 수 있을까?
제발요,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아, 헛, 헛, 델파시, 델파시.
텔레파시 보내지 마세요. 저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야, 가을 맵 너무 어려워. 가을이잖아. 행복한 가을. 그래, 행복해야지, 이렇게. 20. 남주야, 24단계다. 형아, 이거 깨겠다. 6단계만 더 깨면은 형아 30단계 다 깼어. 야, 남주야, 단계 다 깨면 어떻게 될까? 남주 오늘 형아 덕분에 다 깼다. 그치?
응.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엄청 많이 찍네요.
그래. 형아는 오랜만도 아니, 진짜. 거의 매일 오래 찍어. 야, 25단계. 야, 5단계만 더 가면 돼.
아!
왜 어떤 맵에서 죽었는데? 달? 아닌데, 달 깼는데.
바.
와, 깨끗한 바이러스!
바이.
아이.
바러스. 바이스.
25단계 남주 깨봐.
아, 스트레스.
남주야, 남주 여기서 못 깬 거야? 잠깐만. 남주야, 남주 여기서 못 깨는 거야? 여기서?
아니.
그러면 어디서?
거기 조금 지나서.
못 깼어, 아직. 빨리 해. 왜 이런 자세로 죽었냐? 이상하게 죽었네.
어느 자세로 죽었는데 내가 한번 리플레이 해볼게.
이거 있잖아. 오케이, 리플레이 한번 해봐. 엄청 웃겨. 아, 뭐야. 아, 또 죽었어.
춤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근데 검은색 이것 때문에.
뿌띠아바 뿌띠아바 빼야 아빼야 I said
아.
내가 깨고 싶어서 죽었어.
아, 뭔 소리야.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형아가 깨야지. 그렇게 말했잖아. 그러니까 형아도 깨야지. 저는 왼쪽 길을 사랑합니다. 왼쪽 길이 뭔가 좀 쉽거든요. 갈림길이 있으면 무조건 왼쪽으로 가셔도 좋지만 오른쪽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나 왜 이걸 뛰어넘는데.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아니. 아, 나 바이러스면 너무 어려워.
남주야, 형아 지금 26단계야. 남주야, 이거 26단계 노래. 2단계 노래야. 2단계 때 나오는 노래야. 우와!
할부시야. 저 중국말 했어요, 그냥. 아, 파닥 파닥 파닥. 형아 덕분에 못 깬다.
왜?
집까지. 나 집 가면 바로 샤워하고 자야 돼.
아!
나 내일 중국어 하거든.
오! 토요일인데?
뭔 소리야. 나 토요일에 중국어랑 중국어 수학이랑 나 미술해.
아, 토요일에 공부 있구나, 남주야. 아, 토요일에 공부 있구나.
네, 여러분. 힘들어요. 저도 이제 조금 자야겠어요. 네, 2탄 바로 갈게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난독수리! 얏! 한 번에 이거 깨고 죽겠습니다.
잠깐만, 엄마, 나 이거 30단계만 가고 이거 30단계가 끝이거든?
예! 예!
나 꼭 가보고 싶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